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지금 덕분스쿨에서는 한창 지구 살리기 운동 천육십사 살림 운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지구 살리기에서 여러분의 작은 습관이 지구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여러분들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 편리함과 지구 살리기 이게 얼마나 반대로 되어 있는지, 예를 들면 여러분이 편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센서 등 하나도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나면 탁 끄고 전류가 통하지 않게 하는 어, 이런 것이 오히려 전력 소모가 줄어들 수도 있다. 왜냐하면 센서 등은 전기를 계속 흘러보낸 뒤에 감각에 의해서 켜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편리함 뒤에 있는 지구 살리기 역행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렇게 줄을 가지고 사용해서 청소할 때, 아, 그 줄 때문에 불편함을 느껴서 줄을 없애서 배터리 충전해서 사용할 때 그 배터리가 여러분들이 계속 꼽아놓다 보니 배터리 수명이 빨리 닳아서 이렇게 그것도 역행하고 있다. 그래서 편리함의 뒤에 숨어 있는 지구 살리의 역행, 이런 것도 우리가 살펴야 될 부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설거지 할 때, 예, 설거지 할 때 일반 이런 설거지 대야를 놓고 요즘 이게 그냥 간단하게 털어놓고 그냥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물을 받아서, 받아서, 받아서 세제를 여기서 살짝 풀고, 세제를 보통 여기, 여기다 묻혀 놓으면 세제가 많이 묻고, 그것도 골고루 안 해요. 여기 살짝 탁 하면 물에다 풀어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이런 간단한 것도 물 절약을 지구 살리는데, 그리고 요 물은 또 다시 허들의 물에다 쓸 수도 있고, 이중으로 물을 더 활용하게 하는. 그 다음에 두 번 헹궜던 물 같으면 꽃밭에 둔다든지 이렇게 또 다음 동작을, 이런 작은 것들을 실천해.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요 고래가 있는 걸 이렇게 일부러 준비한 것은 여러분 보니까 이게 혼동이 돼가지고 설거지 한 그릇인지 지금 여기 나무를 다듬고 하는 그릇인지 구분을 잘못해서 이렇게 해줬는데요. 음, 여기는 써지가 있어. 싱크대 전용 설거지통 이런 글자가 써지가 있어서 헷갈리지도 않게끔 이렇게. 이런 거 작은 것도 지구 살리기에 한몫 단단히 하는 거다. 이제는 우리가 지구가 너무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지구를 위해서 첫째 지금 긴급히 인공호흡을 해달라. 지구 인공호흡을 꼭 시키라.
지구 인공호흡은 여러분이 항문을 닫고 입꼬리만 올려 있어도 지구는 인공호흡이 된다. 그래서 지구 살리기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인공호흡부터 해주고, 급할 때 인공호흡 해야 되잖아요. 그거부터 좀 하고, 그 다음에 작은 거 하나 꼭 이렇게 돌아보라고. 돌아. 돌아보면서 내가 불을 껐는지 이런 거. 항상 작은 실천이 여러분 지구에 큰 일을 하고 있는 덕분전사가 됩니다. 오늘 이렇게 특히 이제 철학기도 즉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과 천지 하늘 땅에 대한 고마움, 또 내가 가르침을 받아서 성장할 수 있게 해준 또 스승님 선생님에 대한 고마움 표현과, 그리고 지구 살리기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또 지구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고 기도도 드리고, 그리고 내 개인적으로 코앞에 닥친 일들을 소원 성취도 해서 한 발 더 가도록 이런 시간이 즐겁게 되면 좋겠다. 특히 여러분들이 아 나는 지금 저 너무 늦게 지금 덕분스쿨 인연이 되다 보니까 야 다른 분하고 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이런 분들은 이 차이를 좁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 부지런히 열심히 하면 돼, 이런 방법도 있겠지만 열심히 또 어떻게 해야 되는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네, 여러분들이 시간을 이렇게, 이게 폭을 좁히는, 대폭 폭을 이렇게 좁히는 방법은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때 환희 찬 생각을 할 때는 모든 게 줄어듭니다. 그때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끌어오기 때문에. 그럼 환희찬 생각은 어느 때 나올까? 요것만 여러분은 포인트를 잡. 어, 환희찬 생각은 어느 때 나올까요? 두 가지로 환희찬 생각이 일어납니다. 예. 무심길에 큰 깨달음을 얻었다. 그러면 저절로 막 환희찬 생각이 올라오는데 그 상대방에게 그걸 표현할 때, 와, 내가 오이를 먹다가 고추장에 찍어 먹는데, 으악, 덕분인 줄 크게 왔다. 이렇게 막 보면 환희찬 생각이 올라올 때는 이 말보다 눈이 커져, 눈이. 눈이 막 반짝이요. 와! 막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눈이 반짝이에요. 말보다도. 예, 그럴 때 여러분의 공부라든지 뭘 이루고자 할 때 그 시간 폭을 대폭 단축시킬 수 있다. 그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끌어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런 것 하나라도, 물건 하나라도, 어느 사람 한 분이라도, 이런 거 하나라도 보더라도 이걸 존재 자체로 충분하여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하다고 봐야 돼요.
유일무이하다고 보면 그것을 뭐 볼 때 어떻게 되겠어? 그냥 저절로 입꼬리가 올라가. 저절로 입꼬리가 올라가. 그러니까 어떻게 환희찬 생각이 막 올라오는 거죠. 왜? 존재 자체로 충분한 데다가 유일무이하니까. 보기만 해도 혹은 생각만 해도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가는. 이럴 때 여러분 에너지가 크게 증폭돼서 모든 것을 단축시켜줘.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힘이 거기에서 작동이 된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 지금 늦게 출발해서 나는 언제 따라가라 하는 분들, 또 나는 지금 벌어난 것도 없고 어떻게 노후 준비를 하나 뭐 이런 걱정이 있는 분들, 이걸 단축하는 방법, 나는 지금, 지금 이 나이에 뭘 하겠냐 이렇게 생각한 분도 그걸 다 단축하는 유일한 길이 말보다 눈이 반짝 떠져야 된다고. 그러려면 환희찬 생각이 나와야 되는데, 그때는 무심길에 큰 깨달음을 얻는다든지, 그걸 상대에게 표현할 때도 환희찬 생각이 올라와서 막 에너지가 증폭되고, 특히 어떤 걸 보더라도 존재 자체로 충분하여 이 세상에 유일무이한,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걸 볼 때만 아니라 생각만 해도 입꼬리가 쫙 올라가면서 환희찬 생각이 나오면 그때 모든 것을 단축해서 이루어낼 수 있다. 오늘 꿀팁으로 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